안녕하세요. 소윤섭의 팟캐스트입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의 이 부를 시작하겠습니다. 메이지 유신을 이끌었던 그 당시의 일본은 프리메이슨이 배경으로 작동하였고 사차원 생활과도 연관되었다고 할 수 있지요. 프리메이슨의 제삼의 눈은 사차원 생활과도 연관됩니다. 프리메이슨의 사차원 생활은 사아이비 종교단체의 사차원 생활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메이지 유신에 의한 아시아의 침략은 있을 수 없는 역사이지만 일본 사회는 메이지 유신으로 근대화를 이루었지요. 프리메이슨이든 사차원 생활이든 일본 사회의 사회 지도층은 사아이비 종교단체의 사차원 생활로 영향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메이지 유신의 성장 과정을 보더라도 확인할 수 있지요. 다만 일반 국민의 환경 속에서 사아이비 종교단체의 사차원 생활은 존재하였다는 것입니다. 일본 지도층의 정치적인 하수인으로 일반 국민의 사차원 생활은 사용되었다고 할 수 있지요. 일본 사회의 정치적인 하수인의 피해는 한국인만 존재하였던 것이 아니라 일본인에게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일반 국민의 피해가 존재하였던 것이지요. 일본 사회도 사아이비 종교단체가 있었다면 사차원 생활의 존재성을 증명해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차원 생활을 견뎌냈고 견뎌가는 사람들은 사차원 생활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이 사실이고 진실입니다. 사차원 생활의 부조리와 해코지를 사용하여 사람들을 쓰러뜨리지 않거나 집단을 조성하지 않는다는 것이 사실이고 진실이지요. 오직 사차원 생활을 견뎌내지 못한 사람들이 자국 사회의 사차원 생활을 이어놓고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인 일탈까지 일어나도록 하기도 합니다. 일반 국민뿐만 아니라 사회 지도층까지 사아이비 종교단체의 사차원 생활이 확산되었다면 그 사회는 위기의 상황이지요. 사차원 생활의 일탈을 바로잡지 못하면 그 사회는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일본 사회도 사차원 생활이 존재하였다면 사아이비 종교단체의 사차원 생활이 존재하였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지요. 지구촌의 모든 인간 사회는 사차원 생활이 존재한다고 말하게 됩니다. 다만 폐쇄적이든 개방적이든 사차원 생활이 덜하고 더하는 상황만 있을 뿐이지요. 오늘날의 한국 사회는 전혀 몰랐던 사차원 생활을 사회 지도층과 일반 국민이 프리메이슨의 사차원 생활도 아닌 사아이비 종교단체의 사차원 생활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폐쇄적인 한국 사회에서 정치적인 하수인으로 사용하였던 사차원 생활의 기반이 사회적으로 확산된 것이지요. 사차원 생활의 사실과 진실은 사회적으로 확산되지 않고서는 알게 된다는 것은 거의 희박하다고 생각하지요. 폐쇄적인 환경에서는 사차원 생활의 사실과 진실을 전혀 모를 수밖에 없기에 그렇습니다. 폐쇄적이고 암묵적인 환경 속에서 사차원 생활의 부조리와 해코지를 개인적으로 당하게 되었다면 무속신앙의 신내림만 생각하게 되지요. 사차원 생활의 부조리와 해코지가 신내림의 상황이 아닌 국가적이고 정치적인 환경으로 어렵게 하였다면 어떤 피해자에게는 사차원 생활의 사실과 진실로 다가서게 될 겁니다.
그래도 폐쇄적인 환경에서는 사 차원 생활의 사실과 진실을 알게 된다는 것은 정말 어렵다고 할 수 있지요. 오늘날처럼 주변에서 나만이 아닌 다른 사람도 겪고 있다는 긴가민가의 상황도 아닌 혼자서 철저하게 고립된 환경에서는 사 차원 생활의 사실과 진실을 찾아간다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프리메이슨의 환경처럼 사회적으로 앞선 사람들이 존재하였다면 몰라도 전혀 없는 기반이라면 사 차원 생활의 사실과 진실을 찾아내기란 어려운 것이죠. 그 상황 속에서 독립운동, 보국안민, 민주화로 나서게 되었고 한국 사회의 민주주의와 사회주의로 또는 진보와 보수로 콘크리트처럼 단단하게 굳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독립운동의 민족주의가 그나마 민주주의와 사회주의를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한국 사회가 함께 하도록 한 것이죠. 이런 상황들을 다르게 평가한다면 당파 싸움의 유전자를 가진 한국인에게 대한민국을 더 이상 화합할 수 없는 분쟁의 터전으로 굳혀놓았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위하여 희생과 헌신을 하였고 사 차원 생활의 환경조차도 견뎌냈고 견뎌가는 한국인들을 평생토록 진보와 보수로 대립하도록 만들었다고도 할 수 있지요. 한국 사회의 천주교, 불교, 개신교 또는 독립운동, 보국안민, 민주화가 사 차원 생활의 사실과 진실을 몰랐더라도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거나 부조리를 배척하였고 국가와 국민을 위하여 희생과 헌신을 한 것만 존재하더라도 사 차원 생활의 환경 속에서 다른 이들이 할 수 없는 일들을 해냈던 것이지요. 어려운 사람들을 망가뜨리고 부조리를 확산시키며 국가와 국민을 무너뜨리는 사 차원 생활의 상황과는 전혀 다른 환경입니다. 이제부터라도 우리가 암묵적인 환경 속에서 바꿔가면 된다고 하겠지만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것으로 끝났다고 말하게 됩니다. 한국 사회가 이십일 세기로 들어서면서 대통령 한 명은 서거하였고 또 한 명은 사면받았고 두 명은 탄핵을 받았으며 한 명은 무사하지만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아닌 진보의 대통령으로 만들어버렸지요. 대한민국의 고도 갈등과 사분오열의 환경 속에서 이런 상황들은 발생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사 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확산이 이십일 세기의 한국 사회를 어긋나게 만들었지요. 정치는 대통령 한 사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주변의 사람들로 이루어집니다. 더 나아가 진보와 보수의 국민으로 정치는 발전하는 것이지요. 정치를 잘하고 싶은 위정자라면 국민을 건강하게 만들어야 자신들의 꿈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정치적인 힘을 가졌다고 꿈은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지요. 국민이 부조리를 배척하고 약자를 도와주는 건강한 사회가 선진시민의식의 선진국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선진시민의식의 선진국도 인간 사회이기에 부족과 잘못은 누구나 가지고 살아가지만 그 부족과 잘못을 협박하여 이득을 챙기는 자국사회는 만들어 놓지 않습니다. 자국민에게 스포츠맨십과 무제한의 책임을 실현시키면서 세상의 이로움을 위하여 도약하는 건강한 자국사회를 이루어 놓았지요.
사 차원 생활의 반칙이 자국 사회에서 사용될 수밖에 없었더라도 스포츠맨십과 무제한의 책임이 사회적으로 성공할 수 있었던 요인은 무엇이었을까요? 사 차원 생활도 자국 사회에서 일부분의 하나일 뿐입니다. 사 차원 생활도 자국 사회와 자국민은 건강해야 한다는 것이죠. 사 차원 생활을 바로잡는다는 상황은 모든 것을 바꿔놓는 것이 아니라 다수의 국민이 사 차원 생활에 건강한 삶을 이루는 것입니다. 한국 사회의 다수의 국민이 사 차원 생활의 부조리와 해코지에 어쩔 수 없다고 체념하는 기반은 건강하지 못하다는 것이지요. 혹자는 국정운영으로 사 차원 생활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을 무엇 때문에 공개적으로 하느냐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세상 사회도 공개적으로 하는 곳은 없다고 하면서 말이지요. 선발주자와 후발주자의 기반 속에서 사 차원 생활을 바로잡았기에 세상 사회는 공개할 필요가 없다면 바로잡지 못한 세상 사회는 모두 무너졌기에 자신들의 큰 책임을 굳이 드러낼 필요가 없어서 공개할 필요가 없다고 말하게 됩니다. 역사에 관한 무제한의 책임을 자국 사회의 국민의 터전에서는 원하지 않는 사람들도 많았겠지만 정치와 국민이 넘어섰기에 오늘날의 후손은 번영을 이루고 있습니다. 국민과 후손이 건강해졌기에 그렇다고 말하면서 소윤섭의 팟캐스트 이 부를 마치겠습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